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희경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지난 주일날은 목사님 휴가여서 여러분들 만나지 못했었는데 그래도 영상으로 이렇게 얼굴 본 친구들 아마 있을 거예요. 종종 휴가 중에 목사님한테 연락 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질문한 친구들도 있었는데 계속해서 성경 읽기 하는 거 포기하지 말고 다음 주일날 목사님 찾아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볼 거예요. 예. 오늘은 고린도전서 마지막 읽기입니다. 우리 16장 읽기 할 건데요. 어제 15장을 읽었고 오늘 16장 읽기를 할 텐데 여러분들이 16장의 말씀까지 여러분들의 차례대로 우리 16일간 우리 꾸준하게 읽어왔어요. 우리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잘 새겨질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끝나고 나면 성경 읽기가 끝이 나느냐? 그렇지 않고요. 고린도 후서 읽기를 시작할 겁니다. 어제 우리 부장 선생님께서 광고해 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고린도 후서 읽기 들어갈 텐데 내일은 고린도 후서 1장과 함께 더불어서 고린도후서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꼭 보시고 고린도후서가 어떠한 책인지 또 어떻게 우리가 접근해야 되고 읽어야 되는지 한번 잘 들은 다음에 고린도후서 읽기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고린도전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고린도전서 16장, 우리 1장부터 16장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기억되고 또 기록되어지는 그런 말씀이었으면 좋겠고요. 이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전히 간섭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순종합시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모두 화이팅!